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인에게는 총 3번의 새해가 있다고 하죠. 양력 1월 1일, 음력 1월 1일, 그리고 개강과 개학이 시작되는 3월 2일, 이렇게 총 3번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NHN Cloud는 한 번의 새해가 더 있습니다. 바로 NHN Cloud의 분사일인 4월 1일이죠. 자, 그래서 NHN Cloud만의 새해를 기념하기 위해 오늘은 그동안 이 NHN Cloud On 웨비나의 카메라 뒤편에서 열심히 노력해 주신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파트의 정유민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민님.
네, 안녕하세요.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파트에서 일하는 정유민입니다. 저희 파트에서 하는 일에 대해서는 작년 12월 웨비나에 저희 파트장님이신 안가희 파트장님께서 너무 잘 소개해 주셨는데요. 이번에 파트장님께서 NHN Cloud의 B2B 마케터는 어떻게 일하는지 브이로그 형식으로 영상도 찍으셨는데 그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저희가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저도 그 영상 봤는데, 저도 지금 이렇게 앞에서 카메라 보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안가희 파트장님은 이렇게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카메라 들고 촬영하시더라고요. 아, 저보다 훨씬 더 촬영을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지금 이 웨비나를 보시는 여러분들도 웨비나가 끝난 다음에 한번 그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준비한 소식을 한번 전달해 볼까요? 자, 첫 번째 소식은 무엇인가요?
네, 첫 번째 소식은 공인 쿠버네티스 서비스 제공사 KCSP 자격을 NHN Cloud가 획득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작년 2월 NHN Cloud가 국내 CSP 중 최초로 CNCF의 쿠버네티스 인증을 획득하고 그로부터 1년 뒤 공인 쿠버네티스 서비스 제공사 자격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NHN Cloud 김명시 CTO님은 이번 자격 획득이 NHN Cloud의 쿠버네티스 서비스 전문성과 경험을 입증한 결과라며 고객의 클라우드 네이티브 여정의 전 과정을 함께하는 클라우드 기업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성수님, 쿠버네티스 인증과 이번에 획득한 KCSP 인증이 서로 어떤 점이 다른가요?
우선 쿠버네티스 인증은 쿠버네티스 환경 표준 준수와 최신 버전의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지 평가한 후 부여되는 인증입니다. 그리고 공인 쿠버네티스 서비스 제공사 자격은 CNCF 재단이 쿠버네티스 비즈니스 모델을 갖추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 중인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에게 부여하는 인증입니다. 특히 쿠버네티스 기술력 및 지원, 컨설팅 역량, 다수의 고객 경험, 공인 쿠버네티스 관리자 자격증을 보유한 전문 인력 확보 등 자격 조건에 부합하는 파트너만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NHN Cloud가 가진 Kubernetes 기술이 잘 담긴 서비스가 바로 NHN Kubernetes 서비스 NKS입니다. 지금 바로 저희 NHN Cloud 콘솔에서 Kubernetes 클러스터를 생성하고 운영할 수 있으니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유미님, 이제 다음 소식은 어떤 소식인가요?
네, 다음 소식은 NHN Cloud의 지역 공략 기반 구축에 대한 내용입니다. NHN Cloud는 독립법인 출범 후 1년이 지난 지금 지역 파트너사를 22년 1월에 30여 개에서 23년 2월에는 100여 개로 무려 3배나 늘렸습니다. 지역 파트너는 NHN Cloud의 사업 구현을 위한 중요한 요소인데요. 최근 급증하고 있는 지역 클라우드 전환 수요를 파트너사를 통해 공략하고 지역 거점 중소기업과 함께 신규 사업을 발굴하면서 클라우드 전환에서 협력하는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역 파트너사 확보를 위해 지역 파트너십 프로그램들을 마련했는데요. 우선 사업 공동 대응 측면에서는 기술 검증, 개념 검증 지원을 위한 크레딧과 신규 고객 보너스 등을 지원하고, 마케팅 지원 측면에서는 파트너 배지 및 뉴스레터 제공, 사례 제작 및 공동 웨비나 진행, 컨퍼런스와 파트너 데이 초대 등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과 기술 지원 측면에서는 기술 자료 제공과 기술 문의 전용 채널 운영, cloud architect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NHN Cloud는 지역 특화 CDS 모델 방법론도 개발했는데요. CDS 모델 방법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지금 제 옆에 나오는 화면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데요. 부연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은 지역의 사회 문화적 정체성을 확보하고 지속 가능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방법론이 필요하다는 판단에 의해서 만들어진 방법론입니다. 이 외에도 지역 거점 데이터 센터 건립, 지역 연구개발센터를 중심으로 지역 인재 양성 등 다양한 활동도 지금 NHN Cloud가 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CDS 모델 방법론을 기반으로 지방 지역 파트너사와 협력하여 다양한 사업 기회를 발굴하고 있으니 혹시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지역 발전을 위해 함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NHN Cloud의 문을 두들겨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소식은 클라우드 임팩트 2023입니다. 지난 3월 22일에 디지털 데일리가 주최한 클라우드 임팩트 2023 콘퍼런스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콘퍼런스는 클라우드 기반의 디지털 transformation에서 기업이나 공공기관이 효율적이며 민첩성을 높일 수 있는 클라우드 혁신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였는데요. NHN Cloud의 김명신 CTO님이 연사로 참여하여 탈중앙화 클라우드 서비스의 동향과 대응이라는 주제로 클라우드의 글로벌 시장 동향과 이에 대응하기 위한 NHN Cloud의 sovereign cloud 및 private cloud 전략을 소개하였습니다.
이번 발표를 통해 클라우드를 도입하려는 많은 기업이 안정성 있고 품질 높은 클라우드를 선택하는 데 많은 도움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성수님, 근데 처음 들어보는 단어가 있어요. Sovereign cloud는 무슨 클라우드인가요?
저도 이 발표를 위해서 준비하다가 처음 들어본 용어인데요. 독립적, 자주적이라는 용어를 가진 sovereign이랑 클라우드를 합친 용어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자국의 데이터 센터를 둠으로써 국가의 디지털 및 데이터 주권을 달성하여 compliance 준수가 가능한 그런 sovereign cloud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데이터 주권은 개인이나 조직이 자신의 데이터에 대한 권리와 통제를 갖는 것을 말합니다. 개인이나 조직이 수집한 데이터가 누가 사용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는 게 바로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민님, 2023년이 어느 동물의 해인지 혹시 아시나요?
검은 토끼요?
맞아요. 그러면은 토끼는 혹시 어디에서 사는지도 알고 계신가요?
굴? 토끼는 땅에 굴을 파서 살죠.
네, 맞습니다. 토끼해를 맞이해서 NHN Cloud가 제시한 2023년 국내 클라우드 시장의 키워드가 바로 burrow, 굴입니다. 영리한 토끼가 위기 상황에서 활용하는 토끼의 굴처럼 글로벌 경기 둔화, 고물가 등 급변하는 경제 환경 속에서 클라우드가 핵심 인프라로서 전략적인 활용도가 높아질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단어에는 지금까지 저희가 소개한 NHN Cloud의 목표와 가지고 있는 강점이 아주 잘 녹아져 들어가 있는데요. 중요한 몇 가지만 간단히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urrow 중에서 세 번째 R, 바로 클라우드를 활용한 위기 대응 전략 수립입니다. 자연재해나 예상하지 못한 사고에도 피해를 최소화하고 업무를 정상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업무 중단을 동반하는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데이터 이중화와 재해 복구 서비스로 비즈니스 영속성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W, 디지털 전환 전략의 성숙도가 높아지면서 산업 전반에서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단순한 형태를 넘어서 AI, 빅데이터, microservice 아키텍처 등 기술 내재화가 동반된 클라우드 전환이 화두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 순서로는 클라우드 전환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클라우드 용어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클라우드 전환, 기업의 workload를 클라우드로 이동하는 작업을 말하는데요. 이 전환을 수행하는 방법으로는 크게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바로 rehost, replatform, refactoring입니다.
먼저 rehost, 물건을 들고 그대로 옮기는 모습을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기술 변화 없이 애플리케이션을 그대로 옮기는 방식이라 코드 수정을 하지 않아도 돼서 빠르게 옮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replatform, on-premise에서 사용하던 자산을 클라우드에 맞게 변경하는 전환 방식인데요. 최소한의 코드 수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드를 수정하다 보니 rehost보다는 속도가 느리지만 소규모로 시작해서 점차 확장할 수 있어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refactoring, 코드를 대폭 수정하면서 클라우드 환경에 적합한 형태로 재설계하는 것인데요. 어플리케이션을 다시 만들기 때문에 속도와 인력이 많이 들어가지만 클라우드 보안, 거버넌스, 모니터링과 감사 등 cloud native의 이점을 가장 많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전환, 그리고 NHN Cloud로 클라우드 migration을 위한 모든 것들은 작년에 열렸던 NHN Cloud Make It 행사에서도 저희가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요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NHN Cloud Make It에서 발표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요것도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달 마지막 주 화요일인 4월 25일에 진행될 NHN Cloud On 웨비나에서는 NHN Cloud에서 하고 있는 금융 클라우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개정된 금융 클라우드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평소에 금융 클라우드에 관심이 있으셨거나 도입을 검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꼭 사전 신청하셔서 NHN Cloud On 웨비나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미님, 평소에는 이제 카메라 뒤편에서 이 웨비나 진행을 좀 도와주셨는데 오늘 막상 이렇게 한번 출연해 보시니까 어떠셨나요?
네, 카메라 뒤편에서 준비할 때도 나름의 뿌듯함이 있었고 오늘 직접 카메라 앞에서 시청자분들에게 중요한 NHN Cloud의 소식을 전달해 드리니까 또 다른 뿌듯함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뿌듯하게 느끼셨다니 다행이네요.
네.
저도 뿌듯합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NHN Cloud On 웨비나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NHN Cloud의 새로운 소식을 가장 빨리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그럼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